오늘 첫날 같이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인데요. 이 절 삼 절 같이 읽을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여러분, 우리가 예, 건강해서 또 우리가 실력이 있어서 예, 걷는 실력, 호흡하는 실력 예, 우리에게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살면 살수록 그런 거 정말 너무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예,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내가 잘나서 운전 잘하고 내가 뭐 똑똑해서 기억하고 뭐 말하고 이게 우리 실력 아닌 것 같아요. 예. 우리 주일날도 우리 김원출 권사님 교회 잘 오셨잖아요. 예. 근데 또 어제 새벽 네 시에 또 이머전시로 가셔서 또 폐렴, 예, 폐렴, 노인, 연세 드신 분들한테는 폐렴이 아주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 그래서 폐렴이 오셔서 이머전시로 병원에 지금 입원하고 계시고, 오늘도 우리 박상천 집사님 기도하기로 돼 있었거든요. 근데 어제, 어제 저녁에 전화가 왔더라고. 아, 목사님, 목사님 열도 나고, 예. 그래서 오늘 몸이 좀 쉬어보고 괜찮으면 오고, 예, 그렇지 않으면 목사님 오늘 못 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태한 권사님도 주일날 보니까 지금 얼굴이 벌게져가지고 요즘 그 열이 많이 돈다니까 여러분 건강관리 잘하세요. 예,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예, 이게 작은 것들이지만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거 너무 많이 느껴요. 예. 여러분, 우리 늘 그런 것들을 이렇게 경험하면서 그런 모습들을 우리 이웃들을 보면서 또 내 자신의 그런 모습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앞에 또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루라는 인생을 주셨잖아요. 그 인생 앞에 우리가 오늘 겸허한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갑시다. 예. 여러분 오늘 호렙, 호렙산, 예, 성경에서 그 호렙산은 예, 어떻게 보면 가장 높은 예, 산 중에 하나입니다. 예, 헤르몬산도 백두산급 높이 정도 되고 호렙산은 그보다는 조금 낮지만 뭐 그 정도 높이 되는 예, 호렙산. 예.
여러분, 어, 그 어, 뭡니까? 그 어, 지혜자는 물을 좋아한대요. 산이나 아, 저 바다나 강에 있는 그 물을 좋아하고, 인자는 산을 좋아한답니다. 우리가 호렙산 오 일 동안 오르면서 인자의 모습, 사랑하는 모습, 은혜로운 모습 이런 걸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오늘 첫날인데 거룩하게 사는 것이 사명입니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제목을 가지고 오 일 동안 한번 또 우리 호렙산에 올라서 좀 씨름해 보려고 합니다. 예. 이런 주제를 가지고 사실은 뭐 여러 번 한 것 같아요. 거룩하게 사는 게 뭘, 뭘 의미하는지도 나눴고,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우리 함께 나누려고 그러는데, 이런 질문을 던지셔야 될 것 같아요. 거룩하게 사는 것이 사명이라고 한다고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이제 묵상을 하면서 오 일 동안 지내시는데, 예, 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느냐, 그리고 또 거룩하게 산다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건가, 예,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질문도 던져보시고, 이제 그 대답은 성경에서 찾는 게 가장 정확하죠. 예. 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느냐? 오늘 답이 나왔어요. <laughs> 여러분, 거기 이 절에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을 보면 나오죠. 여러분과 제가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복음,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게 바로 부르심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를 세상에서 우리를 불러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고, 여러분 각자가 다 지금 교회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나오잖아요. 왜 불러주신 거예요? 여기 나오죠. 일 장 이 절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뭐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성도라 부르심. 여기 불렀다고 하는 말이 말 그대로 부른 거예요. 말 그대로 부른 겁니다. 기영아! 제가 이렇게 불렀잖아요. 예? 뭐 우리 아버님이 기영아! 우리 어머님이 기영아! 이렇게 불렀듯이 하나님께서 기영아! 이렇게 부른 거라고요. 말로 부른 거예요. 근데 뭐로 불러주셨느냐? 성도로 불러주신 거예요. 예, 성도로. 여러분, 여기 이 성도라고 하는 말이 거룩하다는 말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죠. 기영아, 너 있잖아. 이 땅에 거룩하게 살아. 내가 너를 부르신 목적이야. 너 왜 불렀는지 아니? 네 이름은 기영이지만 너 이제 앞으로 거룩하게 살아가. 내가 너를 이 땅에서 부르신 가장 중요한 이유야.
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느냐? 예. 그리고 거룩하게 사는 것이 왜 사명이냐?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가 거룩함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러분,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한번 가볼까요? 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을 가보면, 예, 또 이렇게, 그러니까 아마 사도 바울은 그, 어, 그, 어, 주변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예, 아마 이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자주 이렇게 언급을 하는, 하는 것을 보면, 예? 예. 여러분 이렇게 나오죠? 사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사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다. 예, 너희의 거룩함이다. 하나님의 뜻이 데살로니가 사 장. 그리고 좀 건너뛰어서 칠 절을 보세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 장 칠 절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그렇습니다. 너희들 이 땅에서 좀 거룩하게 살아가라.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를 성도로 부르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하게 사는 게 우리의 이 땅의 부르심의 목적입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를 불러주신 가장 중요한 이유가 거룩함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두 번째 이유는 왜 우리가 왜 거룩하게 살아야 되느냐? 여러분과 제가 믿는, 어떻게 보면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이유일 것 같아요. 여러분과 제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이런 본문들은 많죠. 자, 우리 레위기서에 있는 본문을 한번 두 군데만 봅시다. 십일 장 가볼까요? 십일 장, 레위기서 십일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제가 읽을 테니까 여러분 눈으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첫째는 부르심이다. 그 다음에 십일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십일 장 사십사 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예, 내가 거룩하거든. 그러니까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여러분, 여기 구별한다는 말이 거룩입니다. 너희들 몸을 구, 구별하여. 여기 몸이라고 하는 말에다가 삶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해도 좋습니다. 예? 너희도 삶을 구별하여, 예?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어다니는 바 기어다니는 것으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사십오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예. 내가 거룩하거든.
너희들 내 형상대로 만든 예, 그런 아들과 딸들이야. 예, 내 형상이 뭔지 아니? 거룩이야, 내 형상이. 예, Image of God이, 하나님의 형상이 거룩이야. 그러니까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그, 그 본질대로 살아. 거룩한 대로 살아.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이십 장, 예, 이십 장 건너뛰읍시다. 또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 장 이십육 절. 또 같이 읽어봐요. 같은 말씀인데요. 자, 이십 장 이십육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너희는 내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로 나의 소유를 삼으려고 너희를 만인 중에서. 그렇습니다. 여기 구별했다고 이제 제가 이거 설명드릴 거예요. 내일이나 모레 정도. 예, 이 구별이라고 하는 단어를 설명드릴 건데 여러분 나, 나오잖아요. 너희들 이 땅에 만민 중에서 이 세상의 팔십억 인구 가운데서 너희들 좀 다르게 살아라. 구별하면서 사, 살아라. 거룩하게 살아라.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내가 거룩하거든. 예, 그러니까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라. 한 군데 더 볼까요? 저 뒤에 베드로전서, 예, 베드로전서 예, 일 장을 가볼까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또 사도 베드로도 예, 흩어져 있는 우리 예, 디아스포라, 우리 하나님 믿는 백성들에게 베드로 사도께서 편지하기를 이렇게 편지했다니까요. 편지하면서 이런 말씀을 권면한 거죠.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베드로전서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예, 나오잖아요. 오직 강조했습니다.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 삶에서 아까 몸이라고 말로 행실, 행함으로 번역한 것처럼 모든 삶에서 거룩한 자가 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예. 여러분, 우리 있잖아요. 아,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믿는 사람으로 불러주셨구나. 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되는 권세, 그렇게 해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구나. 아, 자녀로 불러주신 이유가 거룩하게 살게 하시기 위해서 나를 불러주셨구나. 예. 그리고 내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거룩하시니까 예, 너희도 거룩해라. 예. 예. 그리고요, 한 가지 더만요. 한 가지 더만. 하나만 더. 다 다시 레위기서 이십일 장으로 가봅시다. 하나만 더요. 예, 이십일 장 예, 팔 절입니다. 예.
이제 우리 거룩하게 되는 그 삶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눌 텐데 잠깐 요거 말씀을 먹고 가요. 이십일 장 팔 절을 보면, 자, 여러분 보세요. 거기 보면 우리를 누가 거룩하게 하셔요? 우리를 누가 거룩하게 하셔요? 네. 여러분 팔 절을 잘 보세요. 네. 네. 우리가 하나님 거룩히 여겨요. 그런데 나 여호와 너희를 뭐하게 하는 자? 거룩하게 하는 자. 네. 여러분과 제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를 뭐하게 하시느냐? 거룩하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을 의로 여겨주신 거야. 마치 그 원리하고 똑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우리 주님을 자꾸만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제 이것은 내일이나 모레 이런 말씀을 좀 나눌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다면, 예, 기회를 주셔야 되니까. 예. 그래서 마치 그 원리하고 똑같다니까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우리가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희들 의인이다. 아유, 제가 무슨 의인이에요. 너 그 믿음 보고 내가 너를 의로 여기는 것처럼, 예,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의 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로 여겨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뭐 무슨 진짜 목욕탕 목소리 내고 말이지, 예? 뭐 말, 말 그대로 세상에서 말하는 그 거룩을 뭐 거룩한 체하고 말이지, 이래서 거룩한 게 아니라, 예? 하나님을 여호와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하게 만들어 주시느냐? 의인 만들어 주셨듯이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요, 거룩이 우리의 부르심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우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러분 오늘 땅을 거룩하게 살는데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살 수 있느냐? 하나님 안에 있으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치 의로 여겨주신 것처럼 우리를 거룩하게 여겨주시고 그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생각하면서, 하나님 의식하면서 살, 살잖아요. 거룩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어, 이거 뭐야? 어, 내가 왜 이런 생각하지? 내가 왜 이런 나쁜 생각을 하지? 내가 왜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내가 지금 하나님 안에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방정맞게 이런 생각을 해? 어, 내가 이거, 이거 분명히 죄인데? 어, 이거 유혹인데? 이거 사탄의 유혹인데? 이러면서 스스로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나를 뭐하게 만듭니까? 거룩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오늘 그 말입니다. 이게 지금 여호와 나 여호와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자는, 예, 거룩하게 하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laughs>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 뭐, 뭐 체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제가 가끔 그렇게 표현하지만, 좀 전에도 그런 표현했지만, 괜히 뭐 성도라고 그래가지고 뭐 목욕탕 목사님이라고 손을 인사할 때도 오늘 직장에 가지고 할렐루야 하면서 이렇다고 그래서 거룩한 게 아니에요. 거룩한 게 아니라고. 그게 거룩한 게 아니라고. 우리 삶 속에서 주님 생각하면서 어, 어 내가 어 이거 내가 왜 이렇게 교만한 생각하지? 아니지. 내가 이런 교만한 마음, 하나님 교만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 말씀이 떠오르면서 그래, 이런 자리에서 내가 겸손해야지. 낮아져야지. 내가 섬겨야지. 어, 마음속으로. 그리고 그렇게 사는 거야. 그게 바로 거룩입니다. 그런 삶이 거룩. 어, 내가 왜 오늘 이렇게 어? 어, 날씨가 이렇게 구름이 껴서 내가 이렇게 왜 주눅 들지? 이거 날씨 영향 받아가지고 내 마음이 왜 이렇게 어? 딥하고 뭔가 이렇게 새드하고 말이지. 에? 뭐 어떤 우울하고 말이지. 어, 내가 왜 이러지? 어, 이거 하나님 주신 생각이 아닌데. 하나님 생각하면서 야, 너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그랬어. 인서가. 항상 기뻐하라고 그랬어. 아, 목사 너 기뻐해야지. 어, 맞아 맞아. 하나님 그 말씀이지. 그러면서 또 이런 삶 속에서 내가 애를 쓰는 거야. 기뻐하려고. 감사하려고 애를 쓰는 거야. 여러분 이런 게 거룩입니다. 이런 게, 이런 게 거룩이에요. 이런 게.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 거룩하게 하는 거 하나님 생각하세요. 하나님 여러분 안에 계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자꾸 묵상하세요. 떠올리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기도합시다. 네, 첫째 날. 자, 여러분 제일 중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신 거거든요. 너희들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살아. 그래서 너희들 이 땅에 불러온 거야. 내가 내 아들로 내 딸로 삼아주신 거야. 성도로 불러주신 거야. 예. 그리고 내가 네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거룩해. 그러니까 너희들도 거룩하게 살아야지. 알았지? 예, 이 두 가지입니다. 오늘 두 가지 이거 말씀드렸어요. 근데 오늘 거룩하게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마지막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신다는 거죠. 자, 우리 같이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예, 우리 한 예, 오 분 정도만 같이 뭐 큰 소리를 내든 작은 소리를 내든 속으로 기도하든 오 분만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제 들은 말씀을 여러분의 말로 하나님 앞에 이 시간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아, 하나님 오늘 제가 잘 몰랐었는데 아, 저를 이 땅에서 성도로 불러주신 이유가, 저에게 이런 믿음을 주신 이유가 거룩함이었군요. 그래요, 하나님 제가 오늘 불러주신 그 사명에 제가 맞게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하면서 이런 식의 이야기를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시기 바랍니다. 같이 우리 한 오 분만 같이 우리 기도해요. 하나님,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셨고요. 새벽에 예배당에 나올 수 있게도 해주셨고, 또 우리 가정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이 저를 깨워주셔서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내가 실력이 있어서, 내가 건강해서, 내가 깨어나고 내가 호흡할 수 있어서, 내가 움직일 수 있어서, 아프지 않아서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그런 일들 너무나 많아요.
내가 하고 싶은데 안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정말 오늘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하고 싶었는데 몸이 안 좋아서, 예, 어, 운전할 수 없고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태, 또 병원에 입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 하나님 아버지, 이게 우리의 모습인 것을 고백하면서 오늘도 다시 하나님이 앞에서 우리 각자의 인생 앞에서 겸손한 모습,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이 새벽 예배를 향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삶 속에서 늘 겸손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운전대를 잡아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 직장과 일터와 가정의 인생의 운전대도 붙잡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하고 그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살아갈 때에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오늘 하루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의롭게 만들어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때 오늘 삶 속에서 뭔가 좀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될 줄.